얘는 지금 일어났는데 왜 여기 침대 사이에 껴갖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. 순순, 순순, 너 왜 올라와? 너 어떻게 올라올 거야? 아우, 너 고생 좀 해봐. 그래야 다음에 안 들어가지. 너 어떡할 거야? 몰라. 엄마 안 꺼내줄 거야. 너 어떻게 나와봐. 깎아먹자. 깎아먹자. 해볼까? 깎아먹자. 올라와. 깎아? 깎아먹자. 일로와. 깎아먹자. 깎아먹자. 잘 올라오네. 뭐야? 왜 안 올라와? 깎아먹자가? 깎아먹자. 일로와. 깎아먹어요. 올라와. 왜 저래? 순! 너 못 올라오는 거야? 뭐야, 뭐가 있는 거야? 창틀에 아무것도 없구만. 아우, 몰라. 너 뭐하니, 여기서? 이거. 아가, 엄마, 엄마, 해줄게. 이거 왜 안 돼? 야, 이거, 여기다가 떨어뜨리면은, 이거 되겠어? 일로 와. 아가, 일로 와. 일로 와. 아유, 참, 애쓴다, 애써. 여기서 갖고 놀아. 여기서. 아이, 저거였구나. 왜 절로 들어가나 했네. <laughs> 순순히 뺏겼어. 애교한테 장난감 뺏겼죠? 애교가 혼자 차지하고 있네. 어머, 애교 봐. 저걸 <laughs> 안 뺏기려고 순순히 돌아섰어. 야, 애교, 너 갖고 놀지도 않을 거면서? 갖고 놀 거야? 그래, 갖고 놀아. 우리 순순이 어디 있게?
뭐야? 우리 애교는 어디 있게? 방금 일어난 애들이 재미가 나겠어? 그렇게 놀아줘서 되겠어? 달려다니면서 해야지. 달려다니면서. 아유, 진짜. 아, 못 말린다. <laughs> 왜 그래? 제보? 정신없다. 끌어안는 거 귀엽다. 얘네들 이거 처음에 사왔을 때 좀 갖고 놀았다? 그 다음부터 흥미를 잃었어. 때리지 마, 입. 다 보여.